할렐루야. 주님의 은혜가 풍성하기를 축복합니다. 2018년도 저희가 한 해 동안 하나님을 더 가까이 하자라는 표로 믿음의 삶을 살아오셨는데, 이제 39회 사무총회를 맞이하면서 2019년에는 오직 예수님만 바라보는 거룩한 믿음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은 사무총회가 있어서 설교를 좀 제가 빨리 끝내려고 하고요. 또 예배 후에 또 사무총회도 빠른 시간에 진행을 하려고 하니까 우리 많은 성도님들께서 적극적으로 협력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예수를 바라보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12장 1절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이렇게 말씀이 시작됩니다. 2절에서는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이렇게 말씀하고 있지요. 1절에서 말하고 있는 허다한 증인은 히브리서 11장 믿음장이라고 하는 곳에 나타난 수많은 믿음의 증인들, 믿음의 영웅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믿음의 영웅은 우리들에게 있어서 신앙의 모범은 되지만 신앙의 대상이 될 수는 없습니다. 사람을 의지하면 실망합니다. 사람을 믿으면 실패합니다. 눈물이 쏙 빠지게 됩니다. 아브라함은 믿음의 조상이었습니다. 기근당했을 때 하나님께 물어보지 않고 이집트로 내려갔습니다. 그곳에서 자기 아내를 누이라고 속였고 아내를 빼앗기는 수모를 경험했습니다. 믿음의 영웅이었지만 그는 우리가 섬길 신앙의 대상은 아니었던 것입니다. 모세가 믿음의 영웅이었습니다. 분을 참지 못해서 애굽 사람을 쳐서 죽였고, 시내산 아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 숭배하는 모습을 보고 견디지 못해서 하나님께서 친히 깎아주시고 써주신 십계명 돌판을 집어 던졌습니다. 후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물을 달라고 불평을 하면서 대들자 너무나 너무나 화가 나서 하나님께서 반석을 가리키라는 말씀을 잊어먹고 반석을 내리치는 실수를 하고 말았습니다. 모세도 믿음의 영웅이었지만 신앙의 대상이 될 수는 없었습니다.
베드로는 예수님께서 가장 사랑하는 제자였습니다. 아시는 것처럼 실패투성이였습니다. 예수님을 세 번이나 모른다고 부인까지 했으니 할 말이 없습니다. 바울도 위대한 사도였지만 대쪽 같은 그의 성격 때문에 자신을 도와주었던 바나바와 심히 다투었습니다. 고집이 보통이 아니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전부 다 믿음의 영웅인 게 틀림없지만 신앙의 대상일 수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세상을 보면 만족함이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복음성에 그런 노래가 있죠. 사람을 보며 세상을 볼 때, 그 다음 뭐죠? 만족함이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사람을 보고 세상을 보면 만족함이 없습니다. 그 사람이 거룩한 것 같고 성결한 것 같고 믿음의 본이 돼서 그 사람을 따라가다 보면 너무 가까이 가면 그 사람의 허물과 흠이 다 보이게 돼서 실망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의 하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는 참된 신앙의 자리로 나아가야 될 것입니다. 예수만 바라봐라. 예수만 바라보라. 이 바라본다는 말은 어떤 의미냐 하면 어떤 것을 쳐다보고 있다가 시선을 돌려서 또 다른 새로운 것을 집중해서 쳐다봐라, 그런 말입니다. 그러니까 세상을 바라보고 있던 너희들, 사람을 의지하며 바라보던 너희들, 그 너희들의 시선을 돌려서 오직 예수님에게만 집중시켜라, 그 말입니다. 여러분의 시선이 예수님에게 집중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첫째, 믿음의 주 예수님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우리는 예수의 이름으로 구원받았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하나님을 대적합니다. 불순종합니다. 불평을 늘어놓습니다. 불만이 가득합니다. 모세의 영적 권위를 무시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귓등으로도 듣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진노하셨습니다. 불뱀을 보내셨습니다. 이스라엘 온 진영의 불뱀이 사람들을 물었습니다. 그들이 모세에게 살려달라고 요청을 하고 모세가 하나님께 기도를 하지요. 하나님께서 구리뱀을 만들어 장대 높은 곳에 달아두고 그것을 바라보는 자는 살리라 라고 말씀했습니다. 불뱀에 물린 자들 가운데 구리뱀을 바라본 사람들은 살아났습니다.
그 구리뱀은 예수님입니다. 죄악 가운데는 우리가 예수님 바라볼 때에 살아날 수 있는 것입니다. 세상에서 허덕이다가 예수님 바라봐야 살아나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 바라보고 살아나시기를 축복합니다. 베드로가 물 위를 걷다가 빠진 이유가 뭡니까? 예수님 바라보다가 풍랑을 바라보았기 때문입니다. 딴 곳 바라보면 시험에 빠집니다. 재앙에 빠집니다. 문제에서 벗어나지를 못합니다. 그러나 물에 빠졌던 베드로가 다시 주님을 바라봤을 때 예수님이 그를 건져내신 것처럼 예수님 온전히 바라보고 새해에 믿음으로 승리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온전케 하시는 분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온전케 한다는 말은, 온전이란 말은 완성자, 가장 높은 믿음의 본을 보이는 자라는 뜻입니다. 가장 높은 믿음의 본을 보이신 분이 누굽니까? 바울도 아니고 베드로도 아니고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겼으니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나를 본받으라. 내가 한 대로 너희도 행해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는다라고 고백했고, 너희들이 나의 마음이 아니라 예수의 마음을 품으라고 가르쳤던 것입니다. 예수의 마음을 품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를 참된 믿음의 자리, 온전한 믿음의 자리로 이끄는 분들은 믿음의 영웅이 아닙니다. 신앙의 위인들이 아닙니다. 여기 서 있는 목사가 아닙니다. 여러분 중에 누구도 아닙니다. 오직 우리를 온전한 길로 이끄시는 분은 예수님이십니다. 그분만 바라보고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내 생각, 내 뜻, 내 고집, 내 판단, 내 욕심들 배설물로 버리지 않으면 온전해질 수 없습니다. 자기를 버리고 예수 그리스도 닮아가기 위해서 몸부림치기를 축복합니다. 세 번째, 보좌에 앉으신 예수님 바라봐야 합니다. 예수님은 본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십자가 지셨습니다. 죽어서 무덤에 들어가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를 살리십니다. 부활하시고 승천하셔서 지금 영원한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십니다. 장차 그분은 심판의 주로 이 땅에 다시 오실 것입니다. 그때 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천국 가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보좌 우편 오른쪽이라고 하는 건 권능을 의미합니다. 위엄이 있다는 것입니다. 권능의 자리, 위엄의 자리에 계신 예수님, 그분만을 바라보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예수께서 우리를 권능으로 지켜주십니다. 그래야 예수님이 우리를 죄 가운데서 건져주시고 재앙에서 건져주시고 문제에서 건져주시고 우리의 길을 형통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스데반이 순교할 때 예수님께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서 계신 것을 보았습니다. 예수님이 서 계셨다는 것은 주님이 그렇게 아끼고 사랑했던 스데반이 순교당하는 모습을 우리 주님이 차마 자리에 앉아서 볼 수가 없었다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의 스데반이 순교하여 하늘로 올라오고 있는데 그 스데반을 두 팔로 품어 안으시려고 일어나셨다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 땅 떠날 때 하나님 보좌 우편에 계신 예수님이 서서 우리를 영접해 주시는 축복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보좌 우편에 계신 예수님, 그분을 바라봐야 합니다. 그분의 권능이 내 안에 충만하도록 해야 합니다. 기도하고 찬송하고 말씀 읽고 전도하고 헌금하고 순종하고 헌신하는 그러한 거룩한 삶이 2019년 새해에 더 많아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예수님과 더 가까워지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과 친밀하게 지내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이 내 인생의 전부라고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오직 그분만 바라보며 승리하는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직 예수님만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과 더 가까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과 잠시도 떠나지 아니하고 주님을 바라보는 눈이 잠시도 흐트러지지 않도록 우리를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사랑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